여기는 인천둘레길 일 코스입니다.
등산 스틱 없어도 됩니다.
그래도 시작한 지 오십 분 된다고 출출해.
그렇지. 콩국수 먹으려면 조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저번 때처럼 짜장면 못 먹으면 서운하지 않을까?
엄청 서운해.
<laughs> 야, 지금 콩국수 때문에 뛰는 거냐?
길 좋고 <laughs> 콩국수.
인천 일 호선 계산역 오 번, 육 번 출구로 나와 도보 오 분이면 출발점입니다.
구운 계란도 팔아요. <laughs>
<laughs>
반대편에 화장실 있네.
네, 화장실이 있고, 와, 저기다가 시원하게 저런 것도 만들어 놨어.
아, 김밥 이천 원.
아하, 그린님 뭐 먹을 건지 결정해야 돼요.
물회 일 인 만 오천 원.
아, 물회 괜찮지. 뜨거운 여름에 물회 완전 좋죠. 냉면, 물회, 막국수, 콩국수.
콩국수. 오, 해물파전, 제육볶음, 고등어조림.
아이고야, 우리 그린님 좋아하는 거 다 했네 여기.
오빠 롤케이크 오천 원.
아, 싸다. 오십 퍼센트 세일. 맛없으면 환불.
여기 여름휴가 가셨어.
아, 엄마랑 해외여행 가셨네. 아, 착하다. <laughs> 콩국수.
오빠, 오빠.
어? 어, 콩나물국밥은 제가 좋아하는 건데. <laughs> 네, 계양산 갈 때 이런 거 만 원에 두 봉지 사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많이 찍어주세요.
<laughs> 사장님도 많이 찍어달라 했어요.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카이워크.
그린입니다.
오늘 어디 오신 거죠?
계양산.
계양산. 저희는 근데 계양산은 가지 않을 거잖아요. 저희는 인천 둘레길 제일 코스를 걸을 겁니다. 저기 데크길 있네.
아, 여기 데크 올라가는 길이 있기는 한데 우리 딱 시작점에서 스타트하려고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는 계산역 오 번 출구로 올라와서 지금은 계양산성 박물관 앞인데요. 저희는 인천 둘레길 일 코스로 걸을 거예요. 칠 점 삼 킬로미터, 소요시간 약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걸음이 빠르신 분들은 세 시간 다 안 걸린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볼게요. 지금 우리가 있는 곳 계양산성 박물관 현위치에서 쭉 오늘은 정상으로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쭉 외곽으로 돌 거예요. 임학 오거리, 임학정 해가지고 좀 더 크게 우리는 돌아서 다남녹지, 고량제고개, 여기 솔밭, 그리고 피고개, 이쪽으로 하면 직메이고개 해서 생태통로 있는 쪽, 이쪽에서 우리 계양산성 장미원 생각하면서 이정표 따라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계양산 공원 관리소, 다시 계양산성 박물관으로 돌아오는 이렇게 한 바퀴 조금 더 크게 도는 저희 인천 둘레길 일 코스 지금 다섯 시 정도 됐고요. 저희 부지런히 돌아서 콩국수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가자!
가자. 지난번에 우리가 계양산 등산할 때도 들머리가 여기였잖아요.
네!
아하.
이쪽 길로 이제 스타트를 하면 되고요. 화장실은 바로 위쪽에 있어요.
가자. 아, 스타트부터 좋다. 그늘지고 야자 매트 있어서 걷기 참 편하고 좋은 것 같아.
우리가 걸어 올라왔던 길.
아, 저쪽에서부터 올라왔지 우리가.
어, 우리가 둘레길 코스 설명해 주려고 계양산성 박물관에서 출발했는데요. 역에서 바로 올라오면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데크 있었고요. 올라 어, 무조건 산에 가면 정상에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정상을 찍지 않아도 요즘은 둘레길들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정상에 오르지 않아도 산에 간다는 거, 자연과 함께 한다는 거에 대한 기쁨.
음흠, 그치. 맞아. 네. 아, 옆에도 데크길 너무 잘 돼 있어. 지그재그로 돼 있어가지고 산림욕 하면서 걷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음.
오,
아, 웬만한 정자 그린님과 저는 잘 못 읽거든요. 한문 때문에. <laughs> 한글로 쓰여 있으니까 아, 너무 좋네요.
임학정.
임학정. 아, 좋다.
도장이 데크길로 올라오면 여기 임학정에서 만나는 거예요.
네. 이정표도 되게 잘 돼 있어. 여기 인천 둘레길 일 코스가 반응이 굉장히 좋다 한다면 저희 이 코스, 삼 코스 어, 갈 의향이 충분히 있습니다.
어. 어.
<laughs>
인천 둘레길 일 코스는 계양산 일대를 크게 한 바퀴 둘러볼 수 있는 코스로 대중교통으로 접근성이 좋고 도시에서 자연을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야, 이 길 완전 좋아.
음.
야자매트가 깔려있네.
음. 계속 정비가 되고 있다는 거지. 스카이님 등 다 젖었어요.
네.
<laughs>
이게 보니까 걷다 보면은 살짝 고양이 냄새도 나기는 해. 좋아.
자연의 냄새.
어, 아, 지금 더워서 보여?
으, 아주 다 젖었다.
아, 지금 그린님이 막 여기서 나오자마자 뭐 요플레도 사달라, 과자도 사달라 해서 가방 한가득 먹을 거 지금 갖고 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나 아까 메밀과자 못 산 게 너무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솔밭도 이 점 일 킬로미터 잘 가고 있어요.
네. 네, 우리 이제 솔밭 이 점 일 킬로미터.
아, 맞아. 옛날에는 이게 다 끊겼었는데 다 이렇게 둘레길 오픈해가지고 어, 너무 좋아. 오, 계곡, 계곡.
뱀 나와, 뱀.
<laughs>
뭘까? 청수 물웅덩이? 야생 동식물 서식 공간으로 조성된 곳이래.
아하.
너무 귀엽다.
청수물 웅덩이.
음, 그거 있잖아. 깊은 산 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토끼랑 다람쥐가 몰래 먹고 가는 곳.
아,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밖에는 해가 쨍쨍해. 근데 여기는 그늘지니까 좋아. 걷기에는 딱 좋아.
차!
아!
본드걸. <laughs>
본드걸. 한 번 붙으면 안 떨어져. 아!
여기 야생이네. 좀 전에 잣나무 숲 지날 때 청설모 너무 귀여웠어요.
<laughs>
<laughs> 길에 진짜 손바닥만한 두꺼비도 있었습니다.
아, 이거 잘 돼 있다.
음.
인천 둘레길.
오, 물 깨끗한 거 봐.
물 엄청 깨끗해.
어.
우와.
이러니까 아까 손바닥만한 두꺼비가 있지.
맞아. 아.
오, 좋다. 가자.
우리 등산 시작한 지 오십 분쯤 됐고요. 계속 둘레길로 가고 있었는데 우측으로 정자도 있고 공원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잠깐 보고 가자.
어. 그럴까?
여기는 다남 경관 녹지네.
아, 나 멀리서 봤을 때 다낭인 줄? <laughs>
어, 나 여기 이런 데 있는지 몰랐어.
야, 저 밑에 계단 내려가가지고 마트에서 사온 간식을 간단하게 먹고 갑시다.
어. 좋아요.
<laughs> 좋아요.
우리 아직 삼분의 일밖에 안 왔습니다.
어, 그 힘들지 않아. 평지 걸으니까.
어.
근데 살짝 언덕길 수준?
어.
어.
둘레길의 매력인 것 같아.
맞아, 맞아. 하체 운동하기 좋아. 관절에 무리 안 가고. 등산 스틱 없어도 됩니다.
그래도 시작한 지 오십 분 된다고 출출해.
그렇지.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
어.
여기에서 간식을 먹고 갑시다.
어.
아.
좋다. 오빠 앞에 경치 끝내줘요. 자, 오늘의 view!
아. 짜잔, 짠, 짠, 짠.
짜잔, 짠, 짠.
와, 멋있다.
와, 지금 대표로 사랑하는 서방님, 제가 뚜껑을 따드리겠습니다.
그래.
짜잔. 자, 수저.
아.
아, 이렇게 준비된 마누라입니다.
아, 여러, 여러분, 그린님은 로또 당첨 일 등이 되더라도 이 뚜껑은 포기 못한답니다.
뚜껑은 내 거.
<laughs>
아, 여기 좋다. 여유 있고 한적하고 조용해서 좋다. 사람들이 거의 없네.
어, 아, 그린님 제가 전세 냈어요. 아무도 오지 말라고. 그걸 모르시네.
아, 그런 거야? 아, 그런 거야?
그렇죠. 아, 참. 이, 아니, 이 아줌마 남편이 그렇게 이렇게 배려가 많은 걸 모르는구만.
아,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서방님. 서방님 거 내 거? 내 거 또 내 거. <laughs>
야, 씨, 깡패도 상깡패가 없네. <laughs>
깡패라니 우리인 거지.
아, 좋은 말로 포장해서 싹 다 뺏는다는 거 아니야. 신종 악덕업자야. 신종 악덕업자.
스카이님, 사랑하잖아.
어? <laughs> 사랑으로 포장한 악덕업자 맞네.
사랑하니까.
와, 야, 이런 그린님한테 걸리면 진짜 완전 하나도 없이 다 털리네. <laughs> 우리 솔밭까지는 조금 빠른 걸음으로 갑시다.
자, 네, 가자.
가자. <laughs>
<laughs> 피톤치드 향.
피톤치드 향.
시원스럽게 쭉쭉 뻗은 잣나무들은 그냥 그렇게 서 있는 모습들로 멋집니다.
예쁘다.
길이 미끄럽다. 조심해서 걸어요.
네.
뱀 발견하면 건드리지 말고 피하래요.
네.
뱀 조심.
아. <laughs>
우리는 계속 계속 솔밭 쪽으로. 스카이님, 뱀 조심.
네. <laughs> 너 서방님 뱀 무서워하는 거 알지?
네.
기겁하는 거 알지?
스카이님 탭댄스 추잖아요.
<laughs> 야, 아직도 멀었네, 우리. 아직 반도 못 왔네.
<laughs> 솔밭까지는 가야 반 왔다 할 수 있어.
알겠습니다. 영 점 육 킬로미터. 콩국수 먹으려면 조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조금 늦어져. 어, 저번 때처럼 짜장면 못 먹으면 서운하지 않을까? <laughs>
엄청 서운해.
야, 지금 콩국수 때문에 뛰는 거냐? <laughs>
못 먹으면 엄청 서운해.
알겠어. Let's go!
Let's go!
콩국수!
콩국수! 길 좋고 콩국수!
<laughs> 콩국수!
오빠, 여기 스탬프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솔밭인가? 솔밭!
솔바.
현위치.
어, 일 코스.
안에 스탬프 있어요.
아하.
그리고 거의 반 정도 왔다고 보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현위치.
현위치. 지금 시간은 몇 시?
아, 알겠습니다. 여섯 시 이십오 분 됩니다.
<gasps>
빨리 가십시오. 뛰어. 콩국수 먹고 싶어?
먹고 싶어.
그럼 뛰어! 빨리 뛰어! <laughs> 멀리 갈 필요 없어요. 물이 너무 깨끗해.
오,
오백 원짜리 동전 던져봐. 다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폭신폭신하다. 폭신폭신.
뛰어야 돼, 나도? <laughs>
<laughs> 계양산 반딧불이 서식지 안내래.
어,
계양산 북서면 일원, 솔밭, 나비농장, 군부대 주변 등. 이 근처에 군부대도 있구나.
어, 음.
반딧불이가 성충은 유월에서 구월에 출몰한대.
아.
우와.
여기 야간에 오면은 반딧불이가 엄청 날아다니나 보다, 여기 근처에.
오, 이 근처에 있나 봐.
어.
솔밭 근처에 화장실도 있어서 좋네요 했는데 이 길이 아닙니다.
네.
숲에서는 달리지 말고 이정표를 잘 봐야겠습니다.
우리 반딧불이 서식지 본 건 좋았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솔밭으로 왔어요.
<laughs> 콩국수 먹자고 해서 무조건, 무조건 그냥 뛰었어요, 절로 그린님이.
여기 우리
그래서 알바 무지하게 하고 왔습니다.
직진 본능.
<laughs> 아, 이 아줌마 정말.
여기 지도를 본 것까지 참 좋았어.
네.
저는 직진 본능으로 쭉 해서 노란 대문쪽까지 뛰어갔다가 왔는데요. 직진 아니고 지도에서 왼쪽을 보면 여기 둘레길 이정표가 있었는데 직진 본능으로다가
아, 이거 우리 저기 한참 내려갔다 왔어요. <laughs> 콩국수가 원인이야, 콩국수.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인천 둘레길이라고요. 그 엄한 길로 가기도 힘든다야. <laughs> 곳곳에 아주 이정표가 너무 잘 돼 있다야. <laughs> 아이고야.
어,
아, 예쁘다. 바람도 살살 부니까 좋아. 무궁화도 폈다. 우리나라 꽃.
우리나라 꽃.
<laughs> 피었네, 피었네.
우리나라 꽃.
와, 무궁화 오랜만이다. 살짝 언덕길 정도?
여기가 피고개 우리가 올라가고 있는 거야.
하하, 다 왔어.
여기만 올라가면 이제 내리막길.
아하.
지금 피고개 언덕 올라왔고요.
네. 네.
이제 직메이 고개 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계양산이 사실 삼백구십오 미터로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에요. 근데 이 계양산이 강화도 마니산을 제외하고 인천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가봅시다.
네, 저기 또 돼 있네. 인천 둘레길. 아, 잘 돼 있다.
계양구 서구. 어? 딱 여기가 경계 지점입니다.
아.
계양구와 서구.
야, 여기 경계. 저는 계양구라고 합니다.
저는 서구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아, 미인이시네.
아! <laughs> 산.
<laughs> 어, 어, 돌 굴러가는데, 여기? <laughs> 아,
아버지, 돌 굴러가요.
어, 개놈 새끼, 빨리 얘기해야지. <laughs> 야, 이런 건 백대명산 이런 데만 있는 줄 알았는데 둘레길에도 있네. <laughs> 어,
그러게, 둘레길에도 있네. 우리 인천 둘레길로 걷고 있는데요. 직진하면 생태통로, 왼쪽으로 가면 계양산 장미원이에요. 저희가 생태통로 쪽으로 가보자 하고 가봤는데 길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곳에서 장미원 쪽으로 이동하는 걸 추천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이유가 있었어.
맞아.
아.
와, 날파리 이제 많아졌어. 저녁 때 되니까.
장미원까지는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어, 경계구역.
어? 경계지역, 경계지점. 저는 계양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구입니다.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갑구만.
이 아줌마 거짓말하긴 미치 얼굴 사는 건데 뻔히 알고 있는데. <laughs>
출발!
출발. 아,
자, 이제 서구와 계양구 경계지점을 지나면서 계양구의 도시 도시.
아, 도시.
음.
길 예쁘게 잘 만들어놨다.
어, 인천 둘레길 괜찮다.
진짜. 야, 우리 왜 이렇게 몰랐지? 와, 아, 네.
인천 둘레길 가는 곳입니다.
바로 옆에 장미원 있는데 한 바퀴 돌고 갈까요?
콩국수와 한 걸음 멀어졌지만.
<laughs> 근데 꽃이 좀 졌다. 여기 오월, 유월에가 가장 예쁜데,
인천 둘레길 일 코스는 순환 코스라서 이곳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장미원 옆으로 평상이 놓여있는 터널길은 한낮에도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원래는 여기 이렇게 막혀 있었어.
아,
근데 요거를 이제 개방을 해 놓은 거야. 그래서 여기가 되게 좋은 거지. 여기가 개방한 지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더라고.
아, 여기가?
어,
아하, 인천 둘레길 장미원에서 계양산성 박물관까지 이렇게 갈 수 있게끔 뚫려 있네요.
어, 어,
찻길로 안 가고 계속 숲길로, 산길로, 야자매트길로 걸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어, 어.
오,
아, 길 정말 예쁘다. 아, 중간중간에 이렇게 벤치도 있는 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계양산 근처에 사는 사람들은 열대야 없겠는데?
<laughs>
이 근처에 오니까 바람이 이렇게 시원해. 계양산은 꼭 정상으로 올라가지 않아도 예전에는 장미원만 생각했는데 너무 잘 돼 있다.
어, 어. 그러니까, 와, 멋지네. 보면 볼수록 멋지네. 야, 하늘도 좋다.
계양산 정상에 구름 낀 것도 너무 예뻐요. 일로 와봐요.
아, 그래?
어.
아, 저기 철다.
예쁘지요?
야, 벌써 이제는 어두어둑해진다.
어. 자, 여기서도 인천둘레길.
네.
오케이.
딱 계양산성 박물관으로 나오게 돼 있네요.
와,
아, 이렇게 계양산을 중심으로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인천둘레길 일 코스로 잘 다녀왔습니다.
이야.
진짜 애누리 없이 딱 세 시간 걸렸어.
<laughs> 그래도 한 세 시간 정도는 잡고 와야지만 가다가 쉬엄쉬엄도 가고 물도 마시고 간식도 먹고, 네, 산림욕도 하면서 가면 충분히 세 시간이면.
어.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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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점 삼 킬로미터였고요. 저희는 세 시간 걸렸습니다. 어, 손님 많아.
손님 많아.
어.
여기는 콩국수.
여기도 국내산 백 퍼센트야.
야, 냉. 좋아. 어, 여기 맛집인 것 같아.
어, 영업시간 열 시까지다. 좋다.
가자.
명상 다니면 여덟 시 하산한다?
어.
그러면 식당 없어.
아, 야, 그, 최근에 했던 석모도에 가서도, <laughs> 야, 여섯 시 넘으니까 없더라, 야.
거긴 섬이잖아.
식당, 아, 그, 다 닫았더라, 야.
딱 막 오자마자 냉 콩국수요 하고 주문했는데 여기 비빔국수 전문이래요.
<laughs> 이제 다음에 또 오라는 것 같고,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거 먹고 얘기하면 안 되겠는데?
네.
<laughs> 이거 봐.
<laughs> 어.
음! 음!
시원해?
엄청 쫄깃해. 오빠도 빨리 먹어봐요.
알겠습니다.
음, 맛있어. 음. 괜히 따뜻한 육수 준 게 아니었어.
<laughs>
너무 추워. 우리는 그린입니다.
스카이워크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